데린쿠유 지하 동굴, 지하 백구십 미터. 지금 현재는 일방통행길. 백오십 미터 지하로 내려가고 있어. 혼자밖에 갈 수 없는 이 길, 십자가의 길입니다. 어휴, 힘들어요. 아, 오메메, 오메메. 아이고, 머리 찍었어요. 머리 찍었어, 머리 찍어. 지금 뒷사람들 혼나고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이게 구십 도로 포복을 해야 돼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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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는 이제 교차로. 야, 여기는 이제 여럿이 예배 드리는 공동체 예배 장소입니다. 함께 모여서 삼만 명까지 예배 드릴 수 있답니다. 오우, 예.